예, 520 또 한 대 와서 이제 새로 장착을 했습니다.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. 어떤가?
예.
악셀 감 보세요 한번. 가는 속도가 어때요?
빨라졌어.
빨라졌죠?
예. 부드럽고 빨라졌네.
부드럽고 빨라졌죠? 그 RPM 한번 쳐보세요. 예, RPM 얼마까지 올라갔었죠? 한번 풀악셀 한번 쳐보세요. 풀, 더, 더, 풀악셀.
아유, 겁나서 못 밟겠네.
겁나서 못 밟겠어요?
<laughs> 예.
더 빨리 올라가죠? 제 악셀에다 가면 어때요?
예, 빨리 올라. 부드럽죠.
부드러워졌어요?
예.
말씀 조금만 더 크게 해주세요.
많이 부드러워졌어요, 이게.
많이 부드러워졌어요?
예.
그리고 반응 속도 한번 보세요. 악셀에다 반응 속도.
예. 빨라요.
빨라요.
전보다.
제 엔진 소리 어떻습니까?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
조용해졌네.
더 조용해졌죠?
예.
지금 흡배기를 원활하게 해주니까 더 소리가 조용해지는 거예요.
예.
한번 이거 스타트 한번 살짝 살짝 한번 해보세요. 한번 앞뒤로도 한번 스타트 한번 해보세요. 문 내려주시고 스타트가 어떤지 한번 스타트 해보시면 알거든요. 자, 지금 실려 있는 거 아니에요, 그쵸?
예.
예. 어떻습니까?
좋아요.
좋아요? 빨라졌죠? 예. 그전 같으면 웅 하고 나갔는데 바로 그냥 바로 반응해주면서 나가잖아요.
예.
확실히 좋아졌습니까?
예, 확실히 좋아졌어요.
예. 지금 고객님 때문에 다른 분 다시고 지금 차가 땅크로리가 한 70대 있다며요.
예.
이제 소문나면 금방이거든요.
그렇죠.
가격도 저렴하고.
예.
예. 더 운행해보시면 합니다.
예, 운행해보고 나중에 홍보 좀 많이 할게요.
고객님들. 예, 예. 지금 전. 예, 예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 안전운전 하시고요. 예. 520 트라고 생크롤입니다. 생크롤이. 이거 짐이 실려 있습니다. 여수에서 인천 간. 여수에서 인천만 뜨시는 거예요?
예.
예. 그러니까 확실히 그 연비는 확실하게 아시고, underbody 치더라도 이게 ZF 12단인데, 그쵸?
예. 예.
아까도 그 고객님 11단으로 넘었는데 12단으로 넘어가더래요.
예.
그만큼 출력이 늘어난 거죠. 제 엔진 소리 어때요, 지금?
훨씬 부드러워졌죠.
훨씬 부드러워졌죠?
예.
사부장님, 내 차는 내가 가장 잘 알거든요.
예.
그만큼 흡배기가 원활하니까 배기 쪽에서도 배기압을 걸면서 빼주고, 흡기도 밀어주면서 공기가 더 가급이 되면서 폭발력이 좋아지니까 엔진 소리가 부드러워지는 거예요. 그러면 엔진오일도 덜 쓰거든요.
이 RPM 500으로 낮춰놓은 건데,
예, 예. 찜빠 안 하잖아요.
조금 덜 떠네.
덜 떨죠.
예.
원래 RPM을 최하로 낮춰놓으면 떨거든요, 많이.
그렇지.
근데 그 떠는 것까지도 잡아주니까 흙 빠짐만 보면 대부분 알거든요.
예.
안 떨잖아요. 그러니까 서 있을 때도 기름이 덜 먹고, 아까 스타트 하시는데도 편하시잖아요.
예.
그만큼 출력이 좋아졌다는 거죠.
그렇지.
예. 이전, 예, 예.
어차피 매일 똑같은 구간이라 차보면 알거든요, 그냥.
그렇죠.
예.
거짓말을 못 하니까, 차는. 예. 예, 안전운전 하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예.